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가 아티스트에 대한 성희롱 및 인종차별 발언에 법적 대응합니다. 29일 어도어는 공식 팬 커뮤니티 플랫폼에 최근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한 악의적인 허위사실 유포, 사생활 침해, 욕설 및 멸칭 사용은 물론 특히 미성년자 멤버를 향한 성희롱성 표현과 외국인 멤버를 대상으로 한 인종차별적 발언 등 아티스트의 권익을 침해하는 범죄 행위에 대해 합의 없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히 대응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어도어는 지난 11월 말 악성 게시물 작성자들을 대상으로 고소장을 접수한 바 있습니다. 국내 주요 커뮤니티와 SNS 채널, 음원 사이트 전반에 대한 상시 모니터링을 지속하고 있다며 악성 게시물에 대한 삭제 요청 및 증거 채증을 진행 중이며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해 외부 전문 인력을 추가로 투입했다. 추가로 확보된 피해 사례에 대해서는 추가 고소장을 접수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한 딥페이크 범죄와 관련해서도 수사기관의 엄벌 의사를 명확히 전달하며 수사 및 처벌 과정에 적극 협력하고 있다. 실제로 올 하반기 피의자가 구속 송치되거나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례도 발생했다. 당사는 향후에도 딥페이크 범죄에 대해 어떠한 경우에도 합의나 선처 없이 회사가 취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조치를 강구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앞서 이날 어도어는 하니의 복귀와 다니엘의 전속계약 해지를 알렸습니다. 민지 역시 어도어와 대화를 나누고 있으며 상호 간의 이해를 넓히기 위한 논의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며 이번 분쟁 상황을 초래하고 뉴진스 이탈과 복귀 지연에 중대의미 있는 다니엘 가족 1인과 민희진 전 대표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룹 뉴진스의 완전체 복귀가 불발됐습니다. 어도어는 29일 전속계약 유효 확인의 소판결 확정 이후 민지, 하니, 다니엘 및 세 멤버의 가족과 많은 대화를 나눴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하니는 가족들과 함께 한국을 방문해 어도어와 장시간에 걸쳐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다라며 진솔한 대화 끝에 하니는 법원의 판결을 존중하여 어도어와 함께하기로 결정했다고 알렸습니다. 민지에 대해서는 민지 역시 어도어와 대화를 나누고 있으며 상호 간의 이해를 넓히기 위한 논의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도어는 다니엘의 경우 뉴진스 멤버이자 어도어 소속 아티스트로 함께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당사는 금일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이번 분쟁 상황을 초래하고 뉴진스 이탈과 복귀 지연에 중대한 책임이 있는 다니엘 가족 1인과 민희진 전 대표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가 뉴진스 멤버들의 어도어 복귀를 존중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13일 민희진은 어제 멤버들이 함께 복귀하기로 한 결정은 깊은 고민과 대화를 거쳐 내린 선택일 것이라며 그 선택을 존중하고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저는 어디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며 어떠한 상황에서든 뉴진스는 5명으로서 온전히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멤버들이 더 단단해지고 더 나은 뉴진스가 되길 바라며 무엇보다 5명 멤버 모두가 행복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앞서 뉴진스는 소속사 어도어와 하이브 간의 경영권 및 전속 계약을 둘러싸고 장기간 분쟁을 겪었습니다. 어도어 민희진 대표와 하이브 본사 간의 갈등이 공개적으로 불거지며 팀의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우려가 이어졌고, 멤버들 역시 소속과 계약 문제를 놓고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멤버 5위는 12일 복귀 의사를 밝히며 멤버 전원이 소속사 어도어로 돌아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